안녕하세요. 저는 존 하먼 박사입니다. X39 줄기세포 활성화 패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요청받았습니다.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하면 전 32년 동안 척추지압사로 일했고 지난 10년간 제 가족이 심각한 감정적 트라우마를 겪은 후 뇌 문제에 더 집중하는 쪽으로 제 관심을 바뀌었습니다. 저는 제 딸 아이들의 정신을 바로잡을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것들을 찾아야 했고 이것은 아이다호의 맑은 정신센터 설립으로 이어졌습니다. 거기서 우리는 미세전류 신경 피드백으로 사람들이 뇌를 바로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성 신경학을 합니다. 우울증과 불안, PTSD, 강박장애와 같은 문제들을 도와주고 사람들이 정상적인 자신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저는 줄기세포 활성화 패치 X39를 20개월 정도 사용했습니다. 더 오랜 시간 동안 착용하면 나이가 역전이 되어 더욱더 젊어집니다. 저는 이제 곧 70살입니다. 제 실제 머리색이 많이 변했습니다. 예전에는 훨씬 더 회색이었습니다. 제 건강에 관하여 내부적으로 얻을 수 있는 실질적인 이점을 찾았고 적어도 15살은 젊어졌다는 재미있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X39의 흥미로운 부분은 단순함뿐만 아니라 그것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천자애성입니다. 바로 여기 작은 패치예요. 보여드릴게요. 약간 반창고 같고 안쪽에 희끗한 부분이 보입니다. 이것은 새로운 형태의 결정 구조입니다. 데이빗 슈미츠 발명가가 개발했고 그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데이빗 슈미츠는 우리가 이미 몸에서 만들고 있는 에너지를 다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발명했습니다. 이건 미친 짓이 아닙니다. 우리의 몸은 원적외선, 근적외선, 그리고 다른 바이오 광자들이 우리 주변에 전자파동으로 방출하고 있습니다. 데이빗 슈미츠는 그 생체 신호의 일부와 주파수를 우리 몸으로 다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아냈습니다. 어떤 주파수의 어떤 부분이 실제로 우리 몸의 어떤 경로를 활성화시키는 몇 가지를 알아낸 후에 말입니다. 그래서 그는 어떻게 몸 안으로 다시 들어갈 수 있는지 알아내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새로운 형태의 결정 구조를 발견했습니다. 그 크리스탈 구조, 우리는 그것을 패치에서 결정 격자 구조라고 부릅니다. 그것은 아미노산, 소금, 설탕, 안정화된 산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허받은 독점 정보입니다. 하지만 패치마다 다른 주파수를 반영하는 다른 조합이 있습니다. 우리가 TV 방송 다이얼을 돌리는 것 같은 것이에요. 패치마다 주파수 파동이 각각 다릅니다. 네, 이제 줄기세포를 더 만들고 싶습니까? 이것은 여러분이 그 패치를 몸 아무 곳에나 붙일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몸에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나 자신과 내 나이에 가까운 다른 사람들을 위해 더 많이 만들곤 했던 신호 분자를 더 많이 만들기 위해서 말이죠. 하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줄기세포는 점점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구리펩타이드라고 부릅니다. 신호분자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유전자 4200개를 복구합니다. 그것은 상처 치유, 피부 재생, 모발자의 성장, 폐보호, 항암, 심혈관 시스템 등 놀라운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GHK 구리 펩타이드에 대한 모든 정보는 국립보건원 National Institutes of Health의 PubMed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구글에서 구리 펩타이드를 검색하면 모든 종류의 연구가 나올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패치를 착용했을 때 우리의 혈류에서 상승되는 것입니다. 이것 중 하나는 그것이 다육질의 강력한 줄기세포라고 불리는 것의 생산을 활성화한다는 것입니다. PLUR, 강력한 줄기세포이며 기본적으로 미분화 세포입니다. 교체 또는 수리가 필요한 경우 그들의 신체에 어떤 세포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배아 형태라는 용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줄기세포는 그들이 몸을 순환하는 재생산 성원입니다. 자, 줄기세포는 염증에 있는 부분에 빨리 도달합니다. 왜냐하면 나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곳에서 또 다른 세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줄기세포는 우리 몸이 재생과 회복을 자극하는 또 다른 세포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지속적인 시간에 걸쳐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세포는 그렇게 빨리 죽지 않고 더 오래 젊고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우리는 역노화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지 노화 방지만 아니라 이 줄기세포들이 전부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줄기세포, 주사는 골수나 혈액에서 어떻게든 추출되지만 여전히 오래된 줄기세포를 얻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완전히 새로운 만능 줄기세포가 아닙니다.
That the stem cells are all about. Stem cell injections, on the other hand, are either, extracted from the bone marrow or blood or somehow, but you're still getting the old stem cells.
아니면 최근 출생한 사람의 태줄에서 추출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의 줄기세포를 얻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다루고 싶지 않은 전혀 다른 범주의 문제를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These are not brand new pluripotent stem cells.
당신이 당신의 줄기세포를 활성화시키면 여러분의 몸은 줄기세포로 인해 역노화가 되는 것입니다.
Or they can be extracted from the umbilical cord of a recent birth and getting somebody else's stem cells, which brings up a whole different category of issues that I personally don't want to deal with.
그리고 새로운 줄기세포를 만들어서 몸 전체를 돌아다니게 되는 것입니다.
When you activate your own stem cells, your body is making, reversing the age of your stem cells and making new stem cells so that they can go throughout the body and do that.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이 기억하기를 바라는 핵심적인 요소는 결정격자 구조입니다. 이 패치는 특정한 주파수 밴드를 다시 체내로 반사시켜 새로운 만능 줄기세포의 생산을 활성화하는 펩타이드의 생산을 활성화합니다.
So the key factors here that I want you to remember are the crystal lattice structure that's in that patch reflects back certain narrow bands of frequency back into the body that activate production of that peptide that activates your production of your own brand new pluripotent stem cells.
그래서 줄기세포 활성화 패치라고 부릅니다. 패치는 그 안에 줄기세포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 패치로부터 몸 안으로 아무것도 가지 않습니다. 밀봉된 폴리에스테르 슬리브입니다.
This is why we call it the stem cell activation patch.
경피 패치가 아닙니다. 라텍스가 아닙니다.
They do not have stem cells in them.
패치는 신체 어디에든 붙일 수 있습니다.
Nothing goes from the patch into the body.
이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반창고를 붙이는 것과 같습니다.
It's a sealed polyester sleeve.
할머니나 또는 누구나 몸에 붙이는 것을 기억할 수 있으며 회복을 돕고 약간의 역노화를 경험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It's not a transdermal patch. It's non-latex. It simply sticks to the body.
패치에 대하여 90개 이상의 연구가 수행되었습니다.
Anywhere on the body will do. It's like wearing a Band-Aid.
그리고 회사는 혈액 검사를 통해 실제로 그렇게 된다는 것을 미국 특허청에 증명했습니다.
Grandma can put that on her body to help her get well and maybe do a little reverse aging there.
이것은 실제로 혈류에서 GOHK 구리 펩타이드를 상승시킵니다.
Over 90 studies have been done on the patches, and the company has proved to the U.S.
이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 이 비디오를 시청하도록 초대할 사람에게 연락하기를 응원합니다.
Patent Office that it does indeed, through blood tests, it does indeed raise the GHK copper peptide in the bloodstream.
몸의 줄기세포 활성화 패치들 중 하나를 붙이기 시작하면 나이를 뒤집기 시작하고 몸을 고치기 시작할 것입니다.
I encourage you to reach out to the person that invited you to watch this video about how these work. Get one of these stem cell activation patches on your body, start repairing your body.
대부분의 사람들은 처음 30일 이내에 자신의 몸 안에서 무언가 변화를 느끼기 시작할 것입니다.
Most people will start to feel something shift inside of their body within the first 30 days.
아니면 두 달이 지난 후 언제쯤 느껴질 것입니다. 나의 경험에 의하면 4개월 반 동안 아무 변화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The rest feel it sometime after 2 months.
나는 사람들이 이것들을 알고 사용하기를 권장합니다.
My big shift didn't come until about 4.5 months.
삶이 10년마다 한 달씩 완전한 재생을 하는 것.
I encourage people to know and to use these for a decade for each, 1 month for each decade of their life to get full regeneration.
그쯤 되면 노화 과정이 진행되면 역노화 줄기세포, 활성화 패치를 계속 사용할 수도 있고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저와 제 가족들은 패치를 계속 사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And when you get to that point, the aging process marches on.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찾고 느낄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우리의 남은 인생 동안 이것들을 계속 사용할 것입니다.
You can either continue to use the reversal aging stem cell activation patches or not.
줄기세포 활성화 패치를 당신 몸에 붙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낸 분께 연락을 취하도록 권장하고 싶습니다.
For me and my family, we choose to continue to use them, and we'll continue to use them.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라이프웨이브 패치는 인체의 자연 치유력을 활성화하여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라이프웨이브 사업을 스타스 온 그룹과 함께 하고자 하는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미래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